피랍 어부들 문제를 포함해서 국군 포로 다 송환을 요구하는 그런 얘기를 해야 된다. 그리고 답을 받아야 된다. 이걸 이제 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시적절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제가 어제 이제 남북 정상회담의 국회의장단 동행 문제 이런 걸 가지고 청와대 한병도 정무수석이 저를 방문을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이 적절치 동행하는 것 적절치 못하다는 건 뭐 그대로 얘기를 하면서 이 문제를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대통령 이번에 가시면 세 번째 이렇게 정상 간에 어쨌든 인간적으로 더 돈독해지는 그런 이제 그 단계로 가는 것 아니냐. 그러면 말하기 좀 어렵다고 생각했던 이런 문제들 그래도 이제는 꺼내서 얘기를 해야 된다. 그 자국민을 희생시켜서 평화를 얻겠다고 하는 거는 이거는 거짓된 평화고 위선이고 비겁한 평화다. 그래서 이제 18일부터 정상회담 한다고 하니까 우리는 과연 제대로 하는지 이제 지켜보면서 만일 제대로 얘기를 안 했다 하면 오늘의 송환 촉구 이 정도가 아니라 이제 규탄하는 그런 우리 자세로 이 문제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나가야 된다. 미국과 일본 하는 거 보십시오. 거기는 그래도 제3국이지만 우리는 우리가 바로 당사자인데 왜 이 얘기를 거론을 못하느냐. 예, 대대적으로 촉구하고 규탄해 나가도록 합시다 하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